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코, 숨쉬는 자유 바로코 대표원장 김준입니다. 오늘은 코성형을 하는데 보형물에 대한 부작용 때문에 아, 코성형이 망설여지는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실리콘이나 고어텍스와 같은 그런 인조물질을 쓰지 않고 자가연골이나 인체 조직만을 이용해서 코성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실리콘이나 고어텍스, 그다음에 메드포, 메쉬 이런 물질들을 사용하게 되면 수술은 굉장히 간단하고 확실하게 코 모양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이 난다든가 피부가 얇아진다든가 하는 문제점들 때문에 뚫고 나오거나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가연골이나 인체 조직을 이용해서 그런 부작용들의 확률을 굉장히 낮출 수 있는 무보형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코성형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코성형을 할 때는 연골이나 뼈를 덮고 있는 피부를 들고 코끝에 마치 카메라의 다리처럼 생긴 이런 연골들을 늘리거나 각도를 올리거나 어, 각도를 아래로 내리거나 해서 코끝의 모양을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코끝을 완성한 후에 코뼈에서 연골이 이르는 부분을 마치 찰흙과 같은 그런 물질을 이용해서 채워서 모양을 완성하게 되죠. 이때 코끝과 콧대 부분을 이어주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하는 게 실리콘과 같은 물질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콧대가 굉장히 높고 코끝만 살짝 처져 있거나 코 자체가 굉장히 커서 코를 좀 줄이는 분, 그래서 콧대가 기본적으로 높은 분들은 무보형물 수술이 가능하겠죠. 두 번째로는 어, 매부리코와 같은 경우에 부분적으로 콧대가 낮은 부분만 채워주는 경우에는 어, 보형물 없이도 수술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얼굴을 봤었을 때 이마가 굉장히 덜 발달돼서 낮은 경우에는 무보형물 코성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술 전 시행한 가상 성형상 삼 밀리미터 이내로 콧대를 높인다 했을 경우에는 무보형물 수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높은 콧대를 원하는 경우에는 자가연골이나 진피로는 흡수나 와핑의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실리콘과 같은 보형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보형물 수술이 만능은 아니죠. 이 또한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많은 양의 연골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술이 복잡하죠. 그래서 스킬이 요구되는 수술입니다. 또한 보형물, 실리콘이나 고어텍스나 이런 이물질에 비해서 흡수라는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굴곡이 생긴다거나 다시 낮아진다거나 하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을 적절한 데 사용하고 또 수술 후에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한다면 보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병원에 수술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경험이 많은 코 전문 병원에 내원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찾으실 것을 권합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운 코, 숨쉬는 자유, 바로코 김준 원장이었습니다.